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하우스 막걸리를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우스 막걸리를 만드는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백오십 그램 저희 하우스 막걸리 분말과 네, 십오 그램 저희 효소 분말하고요. 그 다음에 일 점 오 리터 물만 준비가 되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하우스 막걸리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하우스 막걸리는 집에서 직접 담아서 먹는 막걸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맛있는 막걸리를 만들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집에 있는 당근 주스를 넣은 그런 당근 막걸리가 될 수도 있고요. 탄산음료를 좀 넣으면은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 탄산의 어떤 맛도 느낄 수 있는 맛있는 막걸리가 됩니다. 오늘은 저희가 홍초를 준비했는데요. 홍초를 넣은 홍초 막걸리 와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잔에 막걸리를 예, 좀 넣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네, 홍초를 적당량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맛있는 홍초 막걸리 와인이 됩니다. 맛있게 보이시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습니다.